여러분, 잠깐 상상해보세요. 하루 식사량을 딱 이십 퍼센트만 줄였는데 노년 건강이 백팔십 도 바뀐다면 믿기세요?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. 나이 들수록 살도 안 빠지고 소화도 힘든데 덜 먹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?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. 근데 아산병원 노년내과 전문의 정희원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깜짝 놀랐죠. 식사량을 줄이는 게 노화를 늦추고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줄일 수 있다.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 모두 당장 시작해야 하지 않을까요? 오늘 이 영상에서 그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볼게요. 여러분의 노년을 더 건강하고 빛나게 바꿀 단 하나의 습관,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식사량을 줄이는 게 왜 노년기에 그렇게 중요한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. 정희원 교수님에 따르면 우리가 나이 들수록 몸이 예전처럼 칼로리를 많이 필요로 하지 않는데요. 그런데도 젊었을 때처럼 계속 먹다 보면 몸에 부담이 쌓이고 건강이 나빠질 수 있죠. 반대로 식사량을 적절히 줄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첫 번째로 체중 관리가 훨씬 쉬워져요.